9월 28일 목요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8장, 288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이상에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0편 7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50편 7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백성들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네 집에서 수소나 네 우리에서 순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산림의 짐승들과 뭇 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의 표제는 아삽의 시입니다. 시편 총 150편 중에 표제에 시편의 기자의 시인의 이름이 기록된 것은 모두 101편입니다. 그 중에서 12편이 아삽이 기록한 시편입니다. 다윗 왕과 솔로몬 왕이 통치하던 시대에 아삽은 헤만과 여두둔과 더불어 세 명의 찬양대 인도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선견자로 불린 것으로 보아 하나님에 대한 믿음 역시 깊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는 오늘날로 하면 찬양대 지휘자 겸 찬양 담당 목회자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50편은 제사의 형식만 갖추고 진정한 감사와 찬송이 없는 제사, 곧 내면적인 준비가 없는 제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을 책망하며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아삽은 이스라엘아 들으라라는 쉐마의 말씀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는 십계명의 서문을 연상시키며 주의를 집중시킵니다. 그리고 제물에 관해 이야기를 하죠. 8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번제가 하나님 앞에 항상 있다고 하는 것은 매일 드리는 상번제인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제물 때문에 책망하지 않으시겠다고 하는 것은 그들이 드린 제물에는 소홀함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들이 드린 제사가 온전하였다는 의미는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제사에 다른 문제가 있었음을 돌려서 말씀하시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신 제사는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제물로 드린 짐승도 온전한 것이었고 그 짐승으로 매일 번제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제물이 온전한 것이었어도 그것을 받고서 좋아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에 있는 수소나 그들의 우리에 있는 숫염소를 가지고 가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숲속의 짐승들과 산속의 가축들 모두 하나님 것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영이시며 완전한 분이시기에 인간들처럼 줄이는 일이 있을 수 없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청하지 않는 것은 모든 짐승의 소유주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세상에 있는 모든 짐승이 다 하나님 것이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제대로 된 짐승으로 제물을 드릴지라도 그것 자체로는 바른 제사가 되지 못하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삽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감사로 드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반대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좋은 짐승으로 제물을 드리기는 했지만 그들의 마음에는 감사함이 없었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감사하는 마음이며 서원을 갚는 실천입니다. 또한 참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환난을 겪을 때 하나님께 구원받을 수 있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을 누릴 수 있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많이 드리느냐, 얼마나 자주 모이느냐에 관심을 가지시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참된 마음으로 예배를 하고 일상 가운데 얼마나 신실하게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느냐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자주 예배를 드립니다. 하지만 자주 드리는 예배이기에 자칫 잘못하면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면서 예배를 드릴 가능성이 큽니다. 알맹이가 빠져버린 것 같은 예배를 드려서는 안 됩니다. 과연 어떤 예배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일까요? 먼저 하나님을 바로 알고 예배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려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예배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무턱대고 예배하는 것을 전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자신을 알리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도 말씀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은 창조주이자 심판하시는 분임을 알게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신 분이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죽은 신처럼 여기며 예배해서는 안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안에서 예배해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에 마음을 다해 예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존재하지 않는 신에게 제사하는 것처럼 아무렇게나 예배드리는 것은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욕되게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형식적인 예배는 피해야 합니다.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이 제물을 드리지 않아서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자주 드리는 번제가 항상 하나님 앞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형식만 남고 중심이 빠져버린 데 있습니다. 사실 어떤 일이든지 시간이 지나면 형식적으로 되기 쉽습니다. 처음에는 의욕과 열정을 가지고 시작한 일이라도 그 열정과 첫 마음이 식으면 허례가 되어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도 그랬습니다. 처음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는 정성을 기울여 제물을 준비하고 몸과 마음을 가다듬었지만 시간이 지나갈수록 마음은 따라오지 않았고 제물만 드리는 제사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그런 제사를 싫어하며 제물이 필요하지 않다고 분명하게 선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것이 없으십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이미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예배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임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 자기 삶을 맡기며 하나님께 의뢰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첫 번째 방법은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을 믿으면서 예배드리는 사람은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두 번째 방법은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갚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약속드린 것을 소홀히 여기지 않고 갚는 마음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마음입니다. 세 번째는 환난이 닥쳤을 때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의 어려움을 아뢰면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을 믿고 예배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요컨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확실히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예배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믿음 없이 제물만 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는 행위가 아닙니다. 자주 하고 익숙해진 일들은 형식적으로 변질하기 쉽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그런 위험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은 채 자리만 차지하고 있다면 그 예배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이 흡족히 여기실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충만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을 간절히 찾고 부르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한 사람의 예배자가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온 가족이 함께 모이는 명절인 추석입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가정을 인도해 주신 분 하나님이시며 앞으로도 우리의 가정과 가족들과 하는 일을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회복시키시며 다시 일으키시는 능력의 주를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언제나 하나님을 기억하며 인생의 남은 시간을 감사와 찬양으로 채우기를 원합니다. 몸이 약해지고 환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주님으로 인한 감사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반복된 일상에서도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잊지 않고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늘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부터 추석 명절 연휴가 시작됩니다. 더드림의 모든 가정이 오고 가는 발걸음을 지켜 주옵소서. 만남 가운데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해주시고 주 안에서 서로 축복하고 사랑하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가정에게 은혜를 주시며 복음을 나누며 평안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소망과 위로를 더하여 주옵소서. 마음을 다해 예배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손길에 순종하며 오늘도 허락하신 하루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언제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요 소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는 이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